이번에 저 신청을 했거든요, 스카니아를. 혹시 개별 넘버 티오 좀 한번 알아볼까 해서요.
아, 그러면 지금 시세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지금은 정도 거래되거든요.
아,
어, 스카니아 좋은 걸로 하셨네요.
그래서 한번 전화 쉬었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 해서.
최근에도 제가 영상에 스카니아 그거 개별 단 거 올렸는데, 아, 보셨어요?
예, 봤어요, 남바.
아.
댓글 달라다가 한 명이나 못 달았습니다.
아, <laughs> 트럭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전화 좀 드렸는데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개별 넘버 티오 좀 한번 알아볼까 해서요.
아, 장착하시려고요?
예, 아니, 이번에 저 해외에서 운전에 들어갔는데, 아우, 그냥 개별 넘버를 달아볼까 어쩔까 해서 한번.
네. 아니, 개별은 무조건 달아야죠. 임대보다는. 차가 몇 톤 몇 년식이에요?
이번에 저 신청을 했거든요, 스카니아를.
신차로?
이십육 년에.
증토 나는 거예요? 카고예요? 윙이에요?
윙이요.
윙으로 몇 톤 증토 나는 거예요?
그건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지금, 이제 사무실 가서, 아직 멀었죠.
차가 언제 나와요?
한 삼, 사 개월 걸린다니까.
아, 그러면 지금 시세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차 나오기 보름이나 열흘 전에 그때 계약 들어가야 돼요.
네네. 예, 예, 예.
지금은 정도 거래되거든요.
아, 다 이것저것 다 해서인가요?
아니요, 남바값만 그렇고 뭐 차고지, 협회 가입비, 뭐 이전 대행비, 뭐 넘버 취등록세, 뭐 차량 취등록세 이런 건 별도로 들어가죠.
아, 예, 예.
나머지는 공통으로 거의 들어가는 거니까 남바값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어, 그러면은 저, 예, 예. 투대 비용을 한 얼마나 더 잡아야 돼요? 어, 저, 하긴, 네, 서울입니다.
지역이 어디신데요? 사장님 주소지가. 협회 가입비, 그다음에 이전 대행비, 차고지 증명서, 넘버 취등록세 다 하면 부가적인 비용은 한
그러면 저, 만약에 이제 차 나오고 하면은, 어차피 이제 물리회사하고 상관없잖아요.
네.
사장님이 그거 남바해서 달아주는 거죠?
상관없죠. 차, 예, 등록해가지고 다 등록되면 골로 이제 일 쪽으로 가면 되는 거고.
아, 그래서 한번 전화 좀
어, 스카니아 좋은 걸로 하셨네요. 요즘에 스카니아 엄청 많이 뽑더라고요. 최근에도 제가 영상에 스카니아 그거 개별 단 거 올렸는데, 아, 보셨어요?
쉬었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 해서. 예, 봤어요, 남바.
아.
댓글 달라다가 한 명이나 못 달았습니다.
아, <laughs> 괜찮아요.
<laughs> 또, 이제 이것 좀 물어보러 내가 저, 그래서 개별 넘버 달고, 이제 차고지, 차가 이제 서울이잖아요.
예. 네.
서울에 이제 그래도 차고지 말고 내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뭐 한강이나 있는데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예.
네. 사장님 집 가까운 데로 알아봐야죠. 집 가까운 데로.
그러니까요. 나는 저 용산구, 아, 용산구니까, 저, 그렇죠.
예. 야, 용산이면 주차하기가 엄청 어렵잖아요.
이게 한강에 있나 모르겠는데 한번 저것도 알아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도 우리 사장님한테 하면은 뭐 이근처 뭐 화물 한 달에 얼마 주고 하는데도 잘 알 거 아니에요.
주차장은 서울 쪽에는 잘 몰라요.
음.
왜냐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빠지고 뭐 들어오고 바뀌기 때문에 그 차고지 증명서는 그거 실제로 주차하는 게 아니라 서류상 집어넣는 거라.
예. 예.
예.
만약에 이제 소리장 말고 내가 그 뭐 차고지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예. 예. 그거는 진행할 때 지금 알아봐도 뭐 의미가 없는 거고, 그건 진행할 때 한번 실제로 차 대는데 제가 용산 사장님 집 근처에 한번 알아봐 드릴게요.
가까운데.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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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어서, 예, 당연히 사장님한테 하, 하겠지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명함 하나 남겨드릴게요.
예, 저 이름은 입니다.
네, 감사합니다.